플스 5 아빠, 눈떠 카트 비밀번호만 알려줘.
나한테 지랄이야.
우리가 포기할 것 같아? 이런 기억 리을 니은 같은 놈.
야, 이거 눈가락 어따다.
2021년에도 우린 절대 포기 안 해.
손가락 꺾어. 야, 다 오지마. 아이캔 증오로 죽인다.
2020 원더키디 지난 이야기. 플스5 아빠를 찾아 머나먼 유표 행성으로 쫓아온 아이캔은 플스를 구출하기 위해 데몬마왕과 현피를 뜨는데,
와, 원샷 one kill이네. 호크아이어 뭐야.
기계공룡들을 무찌르며 데몬마왕성 안으로 진입하는데,
무서워. 빨리 나가자, 아이캔.
모니터실에서 보이는 아빠의 모습. 드디어 플스를 손에 넣어.
생물 실험실 위치는 12층. 뭐야?
지금이야, 빨리 나가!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앞이 안 보여. 내 눈에서 손 떼.
혼자 길을 헤매는 예나, 우연히 가게 된 지하층에서 강제노동 중인 주민들을 발견합니다. 분노하는 예나.
저건 하드론 광산! 쟤 뭐라는 거야?
미쳤나 봅니다.
이야, 괜찮니? Are you okay? 대체 이 목걸이는...
우리 할아버지께서 주셨어요.
오, 한국말을 하네. 대박. 그런데 할아버지? 할아버지면 혹시 헨리경?
네.
예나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힘을 내뿜는 목걸이의 정체는 바로 일행이 그토록 찾고 있던 하드론 전지였습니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야 한다고요. 로봇들이 곧 몰려들 거예요.
그래, 일단 빠져나가고.
난 여기서 아이캔을 기다려야 한단 말이에요.
아이캔이 여기 왔어?
네.
케나, you can do it, boy.
드디어 아빠가 있는 곳에 도착한 아이캔. 데몬마왕의 생체 실험에 이용당하고 있는 아빠. 아빠.
이 목소리는 아이.
플스 5 아빠, 눈떠 카트 비밀번호만 알려줘.
이런 개새.
일어날 때까지 다 부실 거야.
아, 그만 부셔 좀.
흐이, 아빠.
빨리 빠져나가요. 안 돼. 내가 없으면 헬리경의 아들은 제거될 거야. 실험에는 인간 두 명이 꼭 필요하니. 아빠와 같이 실험을 당하고 있던 사람은 헬리경의 아들이자 예나의 아빠였습니다.
내 집 좀 작작 부숴라 이씨.
아이캔.
야, 다 부수고 어디 도망. 어이씨 깜짝이야.
결국 아이캔은 아빠를 내버려둔 채 성을 빠져나오고 맙니다.
할머니 돌아가시면 안 돼요.
은신처로 도망친 외계인과 선장 일행. 그러나 예나의 할머니는 기계군단의 공격으로 큰 부상을 입었는데,
하드론 전지는 제가 스타 201호로 가져왔어야 했는데 용서하십시오, 마님. 뭐 마님? 2020년에 조선시대요?
이 아이를 잘 부탁해요.
다른 별의 우주선 속에서 살아남은 갓난아기였어. 지구의 아이와 부인을 두고 와서 늘 외로워하던 아들은 이 아이를 자식처럼 키웠었지.
그럼 할머니는 설마...
아니, 이건 우리 집안의 문장. 아니, 그럼 너는 지구에...
만화에서 직접 언급은 없었지만 할머니는 헨리경의 부인 같군요. 그러니까 리사의 친할머니. 어쨌든 슬퍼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밖에 건담 같은 게.
하하하하, 가라 킹콩.
저 로봇은 이름이 킹콩이네요.
정리하면 UPO2 행성인 데몬마왕과 쌍둥이 초인공지능인 마라탕이 또 다른 하드론 전지를 가지고 있단 말이지요.
마라탕이 아니고 마라여왕이에요. 그나저나 저 로봇은 어떻게 해야... 제가 수문으로 유인할게요. 여러분은 수문을 열어주세요. 수문 아래에는 데몬성의 위치에 있었는데
아니 감히 인간 주제 킹콩!
작전대로 킹콩을 수문으로 유인했고 수문도 부서지기 직전 킹콩은 이제 끄떡 없었습니다. 엄청난 힘으로 수문을 막고 버티는 킹콩.
괜히 와서 집에 있을걸.
킹콩으론 무리였습니다. 수문은 부서지고 킹콩은 방수 처리가 안 돼 있었네요. 결국 데몬성은 물에 잠기기 시작하는데
이것들이 진짜!
성으로 쳐들어가는 아이캔 일행은 엄청난 진동을 느끼는데 성은 순식간에 우주선으로 변신하고 아이캔 일행은 포기하지 않고 아빠가 있는 실험실로 이동합니다.
저건 우주선!
너라고 아빠를 부르며
기다렸다 이 새끼들아.
사회적 거리두기 몰라? 저리 꺼져! 도망쳐!
안 돼! 이건 내 거야!
감히 인간 주제!
나한테 지랄이야.
우리가 포기할 것 같아? 이런 키역 리을 니은 같은 놈.
뭐야?
야,
2021년에도 우린 절대 포기 안 해.
손가락 꺾어. 야, 닥쳐 아이캔.
구독이나 하시지.
오지마 이
이럴 때가 아니지.
망가진 고보트를 냅두고 데몬마왕을 추격하는 아이캔.
아이캔 증오로 죽인다.
아, 미끄러진다.
하하하하. 하드론은 이제 내 거.
주인공 나가신다. 뒤늦게 합류한 선장과 대복, 그리고 아이캔의 뚝배기 스틸. 그대로 도망치는데 다시 합체. 빡친 마왕은 칼을 쓰는군요.
아이캔 뛰어!
앞구르기.
하드론 내놔!
안돼, 아이캔!
가져가야만 이게 후련했냐?
예나의 도움으로 데몬마왕을 무찌르는데 성공은 했는데 멈추질 않는 우주선.
큰일이에요!
필스가 아직 우주선에? 뭔 소리니, 빨리 타라. 결국 우주선은 켄의 아빠와 예나 아빠를 태우고 저 멀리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부슈 문열림.
추천받은 제목들을 전부 합쳐놓다니 동방 녀석 무슨 일이냐?
데몬마왕이 파괴되었다네요.
한심한 녀석 겨우 인간 따위한테.
근데요 여왕님.
뭐냐?
저희가 왜 출연한 거죠?
동방이 미친놈이 8분 채워서 광고 쳐나오려고 하는 거 보구나.
아하, 근데요.
이런다고 구독자가 늘까요? 어림도 없지. 얼마 못 가서 때려칠 것이야. 한심한 녀석.
아하하 아하 아하하.
날 까먹다니. 부려먹을 땐 언제고. 인간 녀석들 증오로 죽인다.
증오로 죽인다!